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분나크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이게 보이시나요? 포켓몬 카드입니다. 자, 지금 3등인데요. 이게 다 리뷰할 건데 재밌겠죠? 어? 일단 불에너지 포켓몬 케이스고요. 카드입니다. 거의 치우고 있었어요. 일단 불에너지 카드, 판짱, 고사노, 대구리, 몰라요. 그냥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죠. GS랑 ES는 보여드리겠습니다. GS, ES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ES, GS 어흥명 있습니다. 어흥명을 좋아하시는 분은 댓글에 달려주세요. 요호, 요호, 요호. 개뿔이고요. 자, 이 메가 리자몽은 아니, 리자몽 ES입니다. ES를 여기. 자, 4층 메가 리자몽 ES입니다. 자, 진짜 메가 리자몽 ES 보여드릴게요. 아니, 여기 어흥용 쌍둥이가 있네요. 나 어머니가 내 그거 사주신대요? 아싸. 내 무슨, 이거 무슨, 풀 포켓몬 있잖아요. 어쩌고 저쪽에 포켓몬 진화 있잖아요. 걔네 사주신대요. 우리 어머니가 얼마나 착합니까? 여기는 세천이고요. 밥입니다. 왜 내일 사기로 했냐면,